자, 다음은 이제 앞에서 우리가 어, 묘조혈을 배웠죠. 관아터가 된 것, 이백팔십 리는 터였어요. 자, 예를 들어 대군영혈이라고 되어 있어요. 큰 군대가 병영을 치고 있는 형태죠. 이게 뭐예요? 여기 장군 대좌혈이다 이렇게 붙인 거예요. 자, 장군 대좌혈이다. 군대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 누구예요? 장군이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밑에는 다 쫄병밖에 안 돼. 그렇다면 자, 여기에다가 장군이 태어났으면은 옆에는 다 뭐야? 쫄병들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혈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아부혈하고 아부혈이나 묘조혈 같은 경우는 어때요? 몇 개가 됐었죠? 그 중에서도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쁜 건지 구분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터에 맞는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 많이 듣죠. 아니야, 그건 터에 맞지 않는 사람이 나와 썼어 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즉, 그 뜻이 아니고 이 장군이 태어나면 장군에 걸맞게 써야지 그 옆에다가 이렇게 쓰면은 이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이것이 안 된다는 거지. 여기가 사람이 잘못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비혈명수에서 얘기를 분명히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장군이 태어났으니 당연히 뭐가 있겠어요. 앞에 태어나는 사격들이죠. 굉장히 좋죠. 이게 목성, 이게 이제 화성체로 해서 목성체로 해서 여기서 들어왔으니까 이게 뭐 이게 금성체로 봐도 금성체, 금성체로 쭉 내려가고 여기가 화성체들이 이렇게 화, 화가가 수각도 되어 있죠. 앞에 기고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것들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장군이 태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기, 기를, 자, 이러한 길을 갖다가 우리는 앞에서 우리가 사격에서 배웠어요. 이렇게 목 둥글게 되어 있는 답절, 연기, 연기라는 것은 전령에, 전령을 하는 거예요. 전령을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장군이나 높은 사람의 장군의 뜻을 받들고 가는 거죠. 이게 연기예요, 이게. 이런 모양의 연기. 다음 아기, 여기는 아기는 없죠. 다 문기. 문기는 이것이 문기예요. 이렇게 쌍으로 돼 있고 내려오는 것들. 이게 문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것들. 이게 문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둔병이라고 했어요. 병사들이 진을 치는 것 같고, 마대, 말 모양의 이런 형이 있고, 말도 있고, 여기는 개사도 있네요. 이렇게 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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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완벽하게 다 어때요?
완벽하게 장군이 태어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장군 대좌혈이라고 했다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병사들이 모여있고 아기가 있고 이런 식으로 되는 이걸 다 참병이라고 해요. 참병. 병사들이 모여있다. 그래서 이 병사들이 모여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진영이죠. 진영이기 때문에 이것은 대장군이 되는 것들이에요. 단지 여기서 여러분들이 깃발의 모양을 보고 이게 역적이냐 아니면 충신이냐를 보는 것이죠. 이것은 성공한 대장군의 형상이죠. 만약에 찢어지고 이렇게 역으로 되어 있고 거꾸로 찌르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이 앞에 있다 그러면 이것은 역적이 나오는 거죠. 항복하는 거니까. 장군은 항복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 갖다가 여러분들이 하나의 사격을 가지고도 아하, 여기는 역적이 나왔을 것이다, 여기서는 충신이 나왔을 것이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대군형혈을 한번 봅시다. 자, 대군형혈은 장군 대좌형이고 아도환이다 라고 했어요. 이게 아도죠. 앞에 이렇게 칼이죠. 칼, 칼. 아도죠. 예, 앞에 아도가 있고 장군 대좌예요. 장군이 쫙 크게 앉아서 여기에 열병 병사들이 있으니까 장군, 장군 대좌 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멀리 높은 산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앞에 이렇게 찬병 모양 병사들 같은 거 이러한 것들이 있어야지 무조건 큰 게 있으니까 장군 대좌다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장군 대좌입니다. 마치 대군 가운데 장군이 있는 것 같더라. 그렇죠? 대군 가운데 장군이 있는 장군 대좌입니다. 부귀의 등급이 아니면, 자, 이것을 갖다 뭐라고 그랬어요? 부귀의 등급이 아니면 청장을 견디지 못한다. 이 얘기를 가지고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여기 터에 사람들이 들어갈, 거기에 걸맞는 사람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즉 여기에는 혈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여기에 맞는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일개 속인이라도 여기에서 들어가면은 그러한 사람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는 한 사람밖에 안 나오더라. 아무리 여기가 혈이 좋아도 상관이 없더라. 뭐 안 나오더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약간 여러분들이 뭘 의심하냐면 약간 이렇게 찌르는 형상들을 하죠. 근데 이것은 찌르는 게 아니죠. 이게 하나의 수성체와 화성체라서 이것을 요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왜 감쌌기 때문에 바깥에 상관이 없어요. 이거. 이거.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논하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우리가 얘기했죠. 이렇게 그 이런 데서도 쭉 내려와서 여기 혈이 되잖아요. 쭉 내려와서 이렇게 혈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굉장히 좋은 거죠. 이것도 우리가 진영명수에서 다뤘었어요. 자, 자, 이 혈명의 종류를 취하고 기타를 취하여 사용할 수 없다. 즉, 혈명으로 해서 장군 대사이기 때문에 혈이 하나뿐이지 다른 것들은 쓸 수가 없더라. 왜? 아예 대군영에서는 장수 혼자면 됐지 다른 사람들은 더 귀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장군이 하나가 있으면 다른 것들은 다 병사나 대열이나 병영이나 이런 것들밖에 안 되더라. 그러므로 큰 형세의 땅이고 용맹하여 기세가 꺾이고 규모가 넓게 양옆으로 휘어가서 쫙 형세가 완벽하게 진영을 치고 있죠. 호위하는 산, 그 다음에 각수가, 심히 행도가 오래 간다는 게 이것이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받쳐주기 때문에 오래 간다. 요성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렇죠? 장군이 있는 밖을 제외하고는 들어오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여기 이외에는 여기에는 절대 탐하지 마라. 아무리 좋아도 혈이 될 수가 없다. 그러면 여기도 고가 있으니까 거북도 있고 문기도 있고 연기도 있고 참병도 있고 마대도 있고 완벽하게 무관이죠. 무관. 그렇죠? 지금 군영 가운데 하나의 오직 장군의 지부가 있다. 그들은 모두 군방으로 군부와 같이 하나의 바른 관아가 아니고 하나의 관아가 아니고 오히려 휘장으로 된 하나의 군대더라. 만약에 이게 관아라면은 관아라면 뭐가 있어야 돼요? 택당이 집이 있어야 되고 평청이 있어야 되고 제각이 있어야 하고 사, 아, 사묘지속이 있어야 돼요. 즉 어떻게? 이것처럼 이것처럼 있어야겠죠. 다. 이것도 있어야 하고 이것도 있어야겠죠? 이런 것들이 없이 딱 하나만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것을 만약에 장군 대자혈이다 이걸 쓰면 뭐예요? 여기도 혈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걸 쓸 수가 없어요. 이것도 안 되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장군 대자형으로 안 붙였죠. 묘조혈이라고 붙였죠. 그 대군영혈이라고 안 했죠. 이렇게 항상 혈이, 혈에는 그러한 이름이 갖춰지면 그 이름에 따라서 그러한 혈들이 있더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비혈명서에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군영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의 혈밖에 없더라. 즉 이름을 취하는 취명의 묘는 이치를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고 말하니, 즉 이름이 붙여지면은 그 이름에 걸맞는 혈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되는데 우리는 무조건 붙이죠. 이거 하나 보고 아, 장군대자혈이다, 또 여기서는 무슨 혈이다, 무슨 혈이다 이렇게 붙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하나가 있으면 그거에 맞는 것이 하나가 있어야 된다.
하나의 명으로 백 가지를 갖출 수 있으니 자미가 아니면 어찌하겠냐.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비혈명수란 말을 하면서 큰 혈들을 갖다 이렇게 보는 것들도 하면서 이 장자미하고 장자미가 참 대단하죠. 그러고 보면요. 그래서 그리고 이 이것을 해설하는 최원정 역시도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군형혈하고 어, 뒤에 있는 이 묘조 저기 그 어, 묘, 어, 묘조혈, 아, 저기 아부혈하고 잘 보세요. 이것은 큰 마을들이라고 보셔도 되죠. 마을들이 있는 것이라고 보죠. 근데 여기는 어때요? 한 마을 하나죠. 그럼 마을 하나에서도 과연 여기서 어디다가 마을 회관을 질 것이에요? 여기다 지어야겠죠, 당연히. 그죠? 여기다 지으면 안 되겠죠. 여기는 당연히 일반 사람들이 사는 곳이고 여기에 모든 것이 모이는 것이고 물가가 있으면 이 앞에가 상가가 될 것이고 여기는 장터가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의 큰 틀을 보면서 하나로 생각하지 말고 이제는 우리가 웰빙과 웰다잉, 즉 웰니스적인 것으로 해설을 해야 된다. 이것이 우리가 이제 풍수지리를 배우는 목적인데 아직까지 여기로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참 그러고 보면은 이 옥수진경의 묘미는 대단하죠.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렇게 큰 혈들을 보면서 지금 우리가 이제 세 개를 봤어요. 대군형혈, 그 다음에 아부혈, 그 다음에 묘조혈. 자, 이 정도로 돼야지 실질적으로. 자, 여기도 하나, 이게 실은 저기 이낙연 국무총리 지금 어, 대권을 나오는 이낙연 국무총리의 조부모묘예요. 여기는 한광윤이 묘예요. 한광윤이 하면 유명하지요. 그 고려 때부터 시작해서 왕비가 다섯 명, 상신이 열두 명, 대제학이 한 명, 기가 막힌 사람들이 나왔죠. 급지자만 해도 삼백십오 명이 나왔으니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나왔죠. 한 명의, 한 명이가 이제 이쪽에 어, 수석이죠. 한광윤이 묘예요. 이 맥에서 삿갓산에서 내려와서 촛불산으로 해서 촛불산에서 다시 그 이, 이 근방에 금성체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건너뛰어서 초포산 목성체가 있어요. 초포산에서 여기서 넘어옵니다. 초포산에서 다시 또 넘어가서 오둥, 오봉산으로 들어가요. 오봉산에서 이 밑으로 내려와서 한광윤이 묘가 돼요. 그러니까 뭐가 나타나요? 저 화성체, 금성체, 목성체. 그러니까 화에서 금을 녹여서 금을, 금으로 다시 또 목을 만들 수 있죠. 목도 금으로 자를 수 있으니까 다시 또 금성체. 그래서 실질적으로 문관이 나왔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초포산이 주산이 돼요. 초포산 역시도 목성체죠. 똑같은 맥에 있는 이 이낙연이 조부묘모도 조부묘를 갖다가 이렇게 썼기 때문에 이낙연이 같은 국무총리, 특히 문과로 성공한 거죠. 그러면 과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생각을 할때, 자, 이 두 개의 기운이 같다고 봤을 때 그러면 과연 대권까지 되겠느냐 하는 얘기죠. 자, 이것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얘기를 논해야 돼요. 다행히 이제 부친묘를 이쪽으로 옮겼기는 옮겼는데, 과연 이러한 기운들이 이 여기를 지나서 이낙연 조부묘에서 또 대권까지 나오겠느냐 하는 것들도, 이런 것, 이렇게 큰 틀에서 왜 나왔느냐 하는 것을, 이것은 천일락전변으로 되잖아요. 화성체에서 금성체, 화생, 화극금이죠. 금을 녹여서, 금을 녹여서 만약에 수성체가 있었더라면 되게 좋았었죠. 좋겠죠. 그리고 다시 금에서 목을 갖다가 목을 잘라서 목으로 다시 하고, 다시 또 금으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러면서 오봉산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기 이러한 큰 터에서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 안목들이 길러야 돼요. 그래서 묘조혈, 이 묘조혈하고, 묘조혈은 후궁, 후전, 후성, 외조 이렇게 크지만 이 중에서는 어디가 제일 명당이에요? 마지막 여기에 이광필이며, 아니요, 이광필이 아니라 곽자, 어, 등, 곽자일, 곽, 곽자일, 곽, 곽자일의 묘가 제일 혈이 되죠. 그리고 이 사람도 실질적으로 이보다 더 먼데 왜 이 사람이 더 이것을 하냐? 여기가 여기를 가, 물길 역시도 같이 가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왜 이거 여기도 혈이 되고, 이런 것들 갖다가 묘조혈, 이렇게 큰 혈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부혈, 이런 것들은 혈들이 굉장히 많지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배웠던 이러한 어, 이, 이 혈을, 이 대군형혈은 하나밖에 없더라. 같은 크기라도, 그죠? 크기가 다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 앞으로 풍수지리에, 이것이 진정, 진정한 풍수지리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히 어, 다음 시간에 측리혈, 뭐 대횡신혈에서 굉장히 많은 것, 큰 것들이 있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